안녕하십니까. 청소년 지도사를 꿈꾸는 모임 청꿈모TV의 늘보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제가 오늘 첫 촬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첫 촬영이라 많이 떨리고요. 카메라 앞에서 울렁증도 많이 가지고 있는데 현재 많이 떨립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좀 나아질 거라 생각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활동명은요, 늘보쌤이라고 하는데요. 이유는 저희 청소년 수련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청소년 수련원에서 청소년들을 상대할 때 저를 늘보쌤으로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곳 청꿈모TV에서도 저도 늘보쌤으로 제 활동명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청소년 지도사가 뭐지? 그런 게 뭐지? 그리고 청소년 지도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하는 많은 질문들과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해서 그런 궁금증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 궁금증을 좀 해소하는 길을 마련하고자 제가 이렇게 청꿈모TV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네, 컨텐츠는 크게 두 가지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청소년 지도사는 무엇이고 자격증을 어떻게 취득하고 취득 후에는 어떤 일을 하는지 실무 중심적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차근차근히 설명을 하나하나씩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또 하나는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청소년 지도사에 대한 개인적인 궁금증이 많이 생기실 겁니다. 해서 그 궁금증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 내용들 취합해서 제가 소개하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청소년 수련원에서는요, 매년 일반 대학생들이 청소년 지도사 현장 실습을 저희 수련원으로 오고 있습니다. 해서 그 실습 오는 학생들에게 이론적인 부분, 청소년 지도사가 무엇이고 어떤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그 내용을 이제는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안내해드리고자 유튜브 방송을 개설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매주 월요일 꾸준히 영상은 업데이트 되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은 청취를 해주시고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그렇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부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